아, 오픈 준비 다 했다. 아, 물이 왜 이렇게 미지근해 이거.
깔맞춤이죠.
Thank you. 어서 오세요. 이쪽으로 앉으시겠어요?
저 우선은 맥주 한 병만 주시겠어요?
맥주. 잘 보세요.
맥주 잘 보세요.
네. 근데 병따개가 없는데.
잠시만요.
이렇게 잡았어, 이렇게? 이렇게 잡았다고?
맥주 한 병 쓴 거예요?
네, 한 병 쓴 겁니다.
한 병 썼다고?
한 병을 썼다고?
저 잡기도 힘든 거 아시죠?
빨리 끝냈다는 거야? 대박! 대박! 대박!
어, 맞아.
저기요.
네.
물 좀 주시겠어요?
아, 이거 여러분 놀라실 거예요. 야, 컵받침!
세우는 거 많이 하는데.
와! 인정! 와! 야, 이거 다 어려운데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이상미. 왜? 오늘 손님도 없는데 일찍 마감하자. 그래, 청소하자. 그래.
이거 제일 오래 걸렸어.
이게 제일 오래.
제일 오래 걸렸어.
이거 뭐야? 이게 제일 오래 걸렸대.
야, 이상호.
왜?
저 페트병 좀 치워.
알았어.
실 안 보고.
와, 대박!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 쌍쇼!
나 쓰레기 버리고 올게. 야, 이것도 버려야지.
아, 올려.
에이, 설마. 뭐야, 양념 테이프 있는 거 아니야?
CG 아니야?
CG 아닙니다, 저건.
아니, 도와주면 되는데 왜 자꾸 한 명만 시켜? 도와주면 되잖아.